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의 신 김충남 종합영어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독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독해는요. 자, 내용상의 이분법으로 논리와 독해를 끝냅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이분법에서 제일 첫 번째, 글의 방향성입니다. 자, 주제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하는 방법인데, 자, 우리가 but이나 however, although나 though, 그 다음에 myth and truth 구조. 자, 역접이나 양보나 통념 반박, 우리가 줄여서 통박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가 역접이고 그 나머지는 순접으로 보시면 뭐 무방합니다. 자, 우리가 상술이라고 하기도 하고 순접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물론 나열도 있습니다만, 자, 상술에는 예시 여러분들 잘 아시죠? For example, for instance, 혹은 say가 말하다 동사인데 예를 들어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과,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게 또 우리가 상술에 해당되고요. 제일 많이 나오죠. 우리가 한 문장 안에서도 그 주어라는 소재, 하재와 그 뒤에 나오는 명사, 아, 우리가 뭐 예를 들어 타동사 같으면 목적어에 해당되는 명사, 요 또 명사가 또 우리가 소재, 하재가 되어서 그 주어의 소재, 하재인 명사와 목적어인 소재, 하재인 그 명사가 인과관계를 나타낼 때가 가장 많죠. 자, 그 다음에 앞에 말을 통계적으로 상세하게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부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that is to say 혹은 줄여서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뭐 namely 같은 그런 연결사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인과 같은 경우는 thus, 뭐 그러므로, 뭐 그래서 이렇게 연결사를 써서 이렇게 나타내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 글의 방향성이 A에서 B로 꺾이는 역접이냐. 자, 역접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역접, 양보, 통박. But, though, myth and truth 구조. 그 다음에 뭐 A, B, C and D 이런 나열 같은 구조.
그 다음에 예시, 인과, 부연 이렇게 어, 상술에 또 세 가지가 있고 역접에도 세 가지가 있는데 자, 간단히 그냥 역접, 양보, 통망만 역접으로 보시고 나머지는 그냥 상술, 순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빈칸 추론을 풀 때, 빈칸의 근거가 되는 그런 정확성을 나타내는 그 단어를 우리가 찾아야 정확하게 빈칸에 무엇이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게 바로 소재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영어의 특징이죠. 우리가 같은 말을 쓰지 않습니다. 아, 이거를 우리가 진짜 그 독해에서 영어 선생님들이 예전부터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전혀 가르치지를 않죠. 지금도 그렇고. 우리가 영어에서는 같은 말 쓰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면 그걸 다른 말로, 뜻은 같은데 다른 말로 바꿔서 이렇게 쓰는 것을 동어 반복 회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특징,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단락의 글이 나왔을 때 첫 문장에서의 그러한 그 소재 간의 관계를 따져서 우리가 하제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제는요, 첫 번째 문장의 주어보다는 두 번째 문장의 주어인 그 명사가요, 만약에 반복이 된다. 그러면은 그것이 그 명사가 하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술부라고 하죠. 이게 뭐 속성이라고 또 하는데, 그래서 그 속성 부분에 나오는 명사와 주어와의 관계를 원인 결과냐, 이렇게 인과관계, 이렇게 논리적인 관계를 따져서 논리적 그러한 판단을 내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실 때는 그 뒤에 나오는 명사, 그게 결과면 그 결과 중심으로 글을 어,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역시나 저는 어떤 그 첫 문장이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그 글이 그냥 A에서 A-로 이렇게 이어지는, 즉, 뭐 예시가 나온다든지, 그렇죠. say나 for example, 예시가 나온다든지 두 번째 문장에서, 그 다음에 뭐 인과라든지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그 다음에 부연이 나온다든지, 이런 거는 A에서 A-로 가는 그냥 같은 논리로 가는 상술, 순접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나열은 잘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but이나 however 이런 것이 나온다든지, 뭐 although, though 뭐 even if, even though 이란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그런 양보가 나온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통념, 보통 우리가 뭐 조동사를 이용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뭐 seem 동사 있죠. 뭐뭐인 것 같다. 혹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근데 그게 이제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 뒤에 이제 but, however를 통해서 논리가 바뀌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런 통박, 요 세 가지가 역접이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이 역접은 A에서 B로 이렇게 꺾이는 그러한 부분을 말하겠죠. 이 세 가지만 역접으로 보시고 뭐 논리 문제를 푸시든 독해 문제를 푸시든 글을 읽을 때 역접이냐 순접이냐, 역접이냐 상술이냐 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잘 판단해서 따지면서 글을 읽고 그 핵심 논리, 어? 핵심 논리를 가지고 뭐 우리가 주제, 제목, 요지를 푼다든지 일치, 불일치, 선지를 볼 때도 그 핵심 논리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먼저 그 핵심 논리가 들어간 선택지가 있느냐 그걸 먼저 보는 겁니다. 불일치 같으면은 반대 선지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따지는 거고 추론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입에서는 추론 문제가 뭐 일치 불일치 문제니까요. 그 다음에 빈칸 완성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어떤 지칭 추론 이런 것도 우리가 핵심 논리를 가지고 결국 이제 접근하는 것인데 어휘 문제 같은 경우도 뭐 반대 어휘를 가지고 출제를 하시죠. 예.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순삽이라고 하죠. 문장 삽입이나 문장 순서 이런 따지는 요즘 최근에 이제 수능에서 빈칸보다도 순서 문제를 많이 어렵게 내는 경향이 있는데 어떤 해석보다는요, 예, 순서 문제는 해석보다는 어떤 연결사나 지시어의 어떤 형식, 언어 형식을 가지고 출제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결사 앞을 봐서 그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어, 단절되지 않고 이어지느냐, 아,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문장과 앞문장과 뒷문장이 단절이 된다 그러면 주어진 문장이 이제 그 사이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순서도 마찬가지로 그 소재를 이렇게 연결시키는데요. 그 연결을 시킬 때 그러한 연결사와 지시사를 활용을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독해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좋은 강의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